와, 아방전이나 할까?
마음대로?
검은 숲에 진입합니다. 점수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어? 한조, 저 닉네임 많이 봤는데.
어, 왜? 어, 어,
어, 잠깐만.
그런 거 같은데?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어, 기분 탓이겠지? 너 왜 죽었냐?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점수 2대 2.
치고엠. 아, 나 저 사람,
많이 봤는데? 저분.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나갔다.
1.
나 저 사람이랑 맞불락 상태야. TVM 저 사람이랑.
어허.
마차당 상태야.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왜 다 죽지?
아군이 모두 쓰러졌습니다.
아이고,
점수 2대 3.
개털리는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기다려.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한조. 아, 이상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조 아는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하나.
한조, 어, 알 것 같은데? 아이고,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놀래라.
그러게. 아, 잠깐만, 잠깐만, 정말 잠깐만. 아, 확인을 하러 가봐야 되겠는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맞는 것 같은데? 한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렉 심하네. 아군 기지 쪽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오케이. 라스트 한 명. 뭐야, 강퇴당했네?
승리.
어, 나, 아, 쟤,
전체 치고 그거, 전체 때문에 전체.
어,
탐사기지 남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맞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나 잘 모르겠다.
근데 이 와중에 방장 그냥 막 돌리는데?
그러게.
완승.
어?
점수
뭐야, 두 명인데? 뭐야.
한조 다시 왔다.
1대 0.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어, 다시 간대.
나갔는데?
어, 뭐지?
전투 시작.
그럴 수 있지.
2대4요?
아이고, 길 건너 친구들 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물러서. 이것이 경험의 차이다. 2대 0.
아, 친삭했나봐. 내가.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니면은, 제가?
어허.
전투 시작.
네, 뭐, 알든 말든.
적을 포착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렉 걸려.
아, 저 있네? 봤는데.
아, 채팅 렉 걸려.
점수 2대 1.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1. 전투 시작. 반갑다.
아이고, 아이고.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최후의
에반데요?
1대3?
아,
점수 2대 2.
못 해먹겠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1. 전투 시작. 반갑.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포착.
아이고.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내 옆에서 사람이 죽었네?
얘들 저기서 왜 저러고 있냐?
아, 깜짝이야. 진짜 개놀랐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2대 3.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너 왜 그러고 다녀?
아, 나 왜 자니? 어, 개놀라라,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깜짝이야.
나이스.
두명 동시
오,
나 힐해줄 사람.
잘해. 여기 있다.
어, 뭐야?
<laughs> 발소리, 발소리.
3대 3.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어?
어? 아, lag, lag, lag.
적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소등.
<laughs> 채팅 개한실해. 나 렉 걸려, 진짜. 어.
이거 방을 그냥 새로 파는 게 낫겠다. 하고, 어.
최고의 플레이.
어?
오.
아니, 이거, 뭐, 내가 뭐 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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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걸렸어. <laughs>
검은 숲에 진입합니다.
아, 날렸어.
1. 전투 시작.
이거 팀속도 안 되고 그냥 딴방 가자, 이거 하고.
아, 뭐, 우리 같은 팀인 게 얼마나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응.
아, 네 친구 죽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친구 내가 죽였어. 어, 네 친구 나갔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기 안녕.
아이고.
날 실망시키는
점수 1대 0.
아, 황조 스킨도 이쁘다, 진짜.
핑크색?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1.
나 근데 서울 스킨만 지금 오늘 세 개나 샀어. 브리기테랑 파라랑 메르시랑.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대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으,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이게 한탈도 들었다.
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팔이 짧다.
회원님의 선불 이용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뭐, 선물 시간 벌써 안 남았대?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대박인데? 5분 남았다 하면은, 5분 남았다 하면 그냥 가야겠다.
왜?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팀이 썰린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어, 이게 안 죽어?
아! 저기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점수 1대 2.
거기 안녕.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1. 전투 시작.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를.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유, 다 쏠린다.
점수 1대 3.
아이고. 다 쏠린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이거 못 이기는데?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하람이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인물이 죽었다.
승.
어고, 이겼네.
점수 2대 3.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응?
1.
왜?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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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어? 어? 어, 네, 맞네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에임이 안 있는데?
최후의 0. 점수 3대 3.
반갑다.
<laughs> 뭐지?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반갑다. 안녕.
아! 아, <laughs> 하찮게 죽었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저 골든타임한테 다 죽는다. 주효가 잘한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한조 안 죽어 던진 거 어디서 봤는데? 왜 다 본 사람 투성이지? 기분 탓인가?
최고의 플레이.
아, 왜 이렇게 같기도 한데.
카스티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왜 근데 하라고 말이 없어.
아, 나 <laughs> 폰 보고 있었어, 잠깐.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뒤에 있다.
어?
아, 힐 주러 갔다가.
위에 있어? 오케이.
아, 니 뒤.
어이, 에? <laughs>
0대 1.
<laughs> 니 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어, 잠시만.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잠깐 눈이나 붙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이씨.
개빡쳤다. 하라고 개빡쳤다.
점수 0대 2.
아, 개웃겨.
회원님의 이용 시간이 5분 남았습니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5분 남았대. 5분 남았대.
전투 시작.
아, 서팅을.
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완승.
뭐야, 이거.
뭐야. 뭐야. 갑자기?
점수 1대 2.
아, 진짜. 렉 걸려서 안 되겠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laughs> 내 맘이란.
1. 전투 시작.
에, 반대요.
아군이
에, 반대요.
아이씨, 대각 바로 쓰잖아, 얘네.
잠깐 눈이나 붙여.
깜짝이야. 아이고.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으, 어, 뭐야, 뭐야, 방금 뭐야.
점수 1대 3.
3분 남았다, 가야겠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아, 씨, 깜짝이야.
아, 제가 바로 쓰네, 진짜.
어, 내 아파. 아, 진짜 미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틀린 게 하나도 없단다.
아, 더럽게 해야 되려고 하는데, 이거를 끝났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어, 조금만 더 올라가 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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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쟤는 못해, 괜찮아.
안 괜찮아.
어, 쿠키가 문제지, 나머지는 괜찮아.
아, 진짜 놀래라.
회원님의 이용 시간이 3분
야, 나 3분 남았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남았습니다.
가야겠다.
마.
어, 잠깐만요. 다시 시작하면 에반데요?
오케이.
네크로폴리스에 진입합니다.
어, 상대팀이네?
전투 시작.
탈, 탈주 가능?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니요?
팀원이 모두 쓰러졌습니다.
어허.
소등.
아이고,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수 0대 1.
바로 털리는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1. 전투 시작. 적을 처치했습니다.
놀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럽샷?
어, 뭐야, 저거.
0대 2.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1. 전투 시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응, 아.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이고, 털린다.
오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불붙었어.
야,
다 비켜.
털린다, 털린다.
아이, 채팅!
아이고,
야, 이게.
점수 1대 2.
야, 이 개래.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1. 전투 시작.
야, 이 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이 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승.
야, 이 개.
점수 2대
<laughs>
아니, 나한테 왜 그래.
너무 웃기잖아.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니.
전투 시작.
어, 야, 이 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 너무 웃기다. 야, 이러다가 튕기겠다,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다. 아, 이게.
허허.